계곡물에 몸을 담근 사람들. 한편에선 허기진 배를 달래기 위한 점심 준비가 한창입니다. 물놀이 후가 가장 맛있다는 라면부터 삼겹살과 갈비까지 종류도 다양합니다. 하지만 이렇게 푸짐하게 한상 차려 먹다간 과태료 30만 원을 물 수 있습니다. 산림보호법상 산림 100m 내에서는 허가 없이 불을 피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원칙적으로 산림이 인접한 계곡에서는 불을 피우는 행위 자체가 금지되지만 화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. 라면을 먹을 때도 보온병에 물을 담아와 붓는 건 가능하지만 물을 끓이는 건 안 됩니다.
야영장 이렇게 지정된 곳에서는 취사 행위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하천부지 내 국유림이 산적해 있는 곳에서는 취사 행위를 하셔서는 안 됩니다.
불법 야영도 골칫거리입니다. 계곡 내에선 취사와 함께 야영도 금지돼 있지만 버젓이 텐트가 설치돼 있습니다. 불 피운 흔적은 물론이고 설거지와 세면을 한 흔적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인근엔 언제 버려졌는지 모를 쓰레기도 가득 쌓여 있습니다. 모두 과태료 처분 대상입니다. 단속에 적발된 피서객 대부분은 몰랐다는 반응입니다.
이 산림 연적지에서 이렇게 불을 놓으시면 과태료 부과돼요. 예.
아, 여기서 예. 네, 여기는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온 거예요, 인천에서. 오늘, 예. 일일이 찾아보고 계곡에서 취사가 가능한지 그래가지고 온 거예요.
법규를 알고 있는 경우는 손에 꼽힙니다.
불을 피우는 행위는 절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산불 한번 나면은 대형 화재로 이렇게 또 번지기 때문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산림청이 매년 단속과 홍보에 나서고 있지만 매번 처분이 어렵다 보니 좀처럼 해결이 어렵습니다. 또 하천부지는 지자체, 산림은 산림청의 관리 권한이 나뉘어져 있어 단속과 관리 주체가 모호한 점도 문제입니다.
이제 계도는 했는데 이게 불 피우면 안 된다고 계도는 해요. 그런데 말대로 안 듣는 걸 뭐 자기네들 뭐 배고파서 먹는 걸 뭐 어떻게 그것까지 뭐 강제로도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, 저희.
무더운 여름 쉴 곳을 내주는 청정 계곡과 산림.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선 시민들의 자발적인 보호 노력이 무엇보다 필요해 보입니다. 헬로tv뉴스 정승환입니다.